최악 아닙니까?
최악을 말할 수 있는 한 최악은 아니다.
아,
정달프 그 독서노트에도 사실 있었어요.
있죠?
그리고 민달프 독서노트에서도 제가 본 것 같아요.
있었어요?
저는 최악이 너무 많았죠. 너무 많았는데 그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최악이 먹고 싶은 것도 그렇고 밥도 잘 못 먹었어요. 이틀, 3일 정도를 돈이 없어서 정말 굶었을 때가 있었어요. 예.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했고 거기다 작업실에 홍수까지 차가지고
그래도 포기하지 않았던 그 열정은 어디서?
다른 일을 알바를 하면서 음악을 할 수 있었어요, 사실은. 근데 낮에 돈을 벌어서 먹고 살 수 있을 정도의 막 여력이 된다면 저녁에 제가 하는 음악은 취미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 저는 전문적으로 이게 정말 나의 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 최악의 악조건 속에서 그걸 이겨냈던 게 제가 여태까지 살면서 가장 잘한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아까 그 말이 맞지 않을까. 최악이 최악이 아니다라는 게. 네.
그걸 말할 수 있는 그 순간은 아직 최악이 오지 않았다.
네, 그 순간을. 네, 오지 않은 게 아닐까.
그렇죠.
네, 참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.
예.
용기 잃지 말아라, 힘내라.
자꾸 생각이 나요, 옛날 생각에서.
그러니까요.
너무 좋아요.
뭐 저도 뭐 개인적으로 사실은 이 문구가 굉장히 저에게도 힘이 됐던.
그래요?
예. 그 당시에 사실은 최악이라고 말할 수 있으면 그건 최악이 아니구나.
그렇죠.
그래서 그 얘기가 또 어떻게 보면 셰익스피어의 정말 명언 중에 아주 유명한 명언이잖아요.
그렇죠.
명대사고.
네.
나도 이제 이게 알게 됐기 때문에 오히려 더 힘도 나고 용기가 생기더라고요. 여러분들은 이 말 어떻게 좀 느끼십니까?
끝살이라는 말을 좋아해요. 제가 만들었는데 끝까지 살아남는 놈이 이기는 것이다.
몸이 부서져도.
끝까지 하는 겁니다. 포기하지 않고.
강한 자가 살아남는 게 아니라.
네. 성급하게 해결을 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해결할 수 없는 건 3년 뒤에 해결할 수 있거든요.
이번에 그 연극을 하시게 된 계기가 또 여행을 통해서 이제
해결이. 예. 삶에 있어서 스트레스가 강하다 보니까 이 여행을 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은 거예요. 여행을 한번 갔다 오면 수십 권의 책을 읽는 것과 같다. 여행을 한번 다녀오면.
그렇게 말하시면 안 되는 게 저희는 지금 책 한 권을 가지고 몇 시간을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데 여행 한번 가면 수십 권의 책을 읽는다고요?
그렇죠. 예.
그러면은 언제 갈 거야? <laughs> 네, 내일까지 공항에서 모여. 너무 가고 싶어. 책 읽으러 가게.
형, 내가 지금 너무 최근에 그 건강도 좀 안 좋아지고 그래가지고요.
그래. 요즘에 연락 없었잖아.
예, 컨디션이 막, 아무리 힘을 내려고 그래도 너무 최악이에요.
얼굴 되게 좋아 보이는데.
그러니까 입맛도 없고 살이 계속 빠진다?
아, 그러면 안 돼.
예.
건강해야지.
형, 이럴 때 어떻게 스스로 좀 극복을 해야 될까요? 독서를 많이 하시니까 어떤 진리가 있어요?
리어왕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어. 최악을 말할 수 있는 한 최악은 아니다라는 얘기가 있어.
리어왕이 저기 있어.
너는 지금 최악이 아니야.
와. 아.
최악이 아니야.
들으면 들을수록 진짜 마음에 와닿아요.
그래.
나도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는걸요?
넌 지금 최악이 아니야. 넌 지금 정상에 올라와 있는 거야.
형, 고마워요.
그래. 형은 여행 갔다 올게.
예, <laughs> 고마워세요. 네.
수많은 책을 읽기 위해서야.
네.
그래. 들어갈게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달프님들 힘을 모아주셨는데요. 최종 달 3개를 확보하셨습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총 750만 원.
50만 원. 스핑크스 찬스를 쓰실 겁니까?
뭐 써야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네, 써야죠, 무조건.
준비, 시작!
보세요. 자.
말도 안 돼.
자.
와, 말도 안 돼요. 저걸 어떻게
시청자분께서 손으로 쓰시네요, 그죠?
예.
손으로 쓰셨어요.
자, 시간은 가고 있고요.
30초!
말도 안 돼.
충분히 할 수 있어요.
실패 20초!
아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10초!
그렇죠. 시간이 성공하면.
지금 좋은 창작 집단이자 그 혜화동 1번지라고.
마지막 1,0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.
아, 떨리네요.
달프들은 움직일 수는 없습니다. 자, 손까지 올리는 거는 저희가 인정을
네.
발을 안 움직이고.
하겠습니다. 자,
네, 다리는 안 움직여요.
우리 친구들은 이제 날씬했기 때문에 이게 돌아가는데
그렇죠.
이게 너무 작아요.
이게 굴러가면 안 돼요.
이게 작아.
그래서 목으로 돌리는 거 인정해 주시겠습니까?
목으로. 아, 인정하겠습니다. 목으로 돌리는 거 인정하겠습니다.
더 힘듭니다.
아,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자, 준비 60초. 스타트! 스타트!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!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스톱 좋아요.
자, 한 번에 성공해야 됩니다.
스톱 좋아요.
자, 한 번에 성공해야 됩니다.
좋아요.
한 번에.